아래는 어느 모임의 학생 오십 명이 선호하는 영화 장르를 하나씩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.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그랬어요. 어, 스릴러를 선호하는 남학생 수는 여학생 수의 두 배이다. 어, 그러면은 학생 수를 비교하려면 전체 학생, 여기 학생 수 구해줘 봅니다. 전체 학생이 오십 명일 때, 그럼 영 점 이에 해당되는 거는 오, 이십, 열 명이고, 오, 사, 이십, 이십 명, 이십 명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여기 보니까 여기가 여학생이 하나도 없죠. 액션 같은 경우에는 영, 어, 여학생 하나도 없고 남학생 영 점 오에 해당하는 학생이 그러면, 어, 스무 명이 다 여기 남학생 수가 되는 거겠죠. 액션을 좋아하는 전체 학생이 스무 명인데 여학생은 없으니까 여기가 남학생이 스무 명이다. 영 점 오가 이십이 된다는 얘기는 그럼 일은 두 배가 되는 사십 명이, 남학생의 전체 수는 그럼 사십이고 여학생의 전체 수는 열 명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이 두 개 더해서 오십이 돼야 되니까. 그러면 여기 여학생 수는 여기 전체가 십일 대 영 점 오니까 여기 다섯 명, 다섯 명. 그리고 영, 어, 여기 사십에서 영 점 일이오 곱해주면은 사, 오, 이십, 사, 이, 팔, 사, 일은 사 해주면은 어, 사, 이, 팔, 일 올라가니까 여기가 다섯 명이 되는 거고 여기 세 배가 되니까 여기 열다섯 명. 그래서 이십 더하기 십오, 십오 해가지고 사십이 되는 거 이렇게 되네요. 그럼 학생 수를 다 구해줬으니까 스릴러를 선호하는 남학생 수 열다섯 명은 여학생 수 다섯 명의 두 배가 아니고 세 배가 되는 거죠. 틀렸고, 스릴러와 드라마를 선호하는 남학생 수의 차는, 스릴러와 드라마를 좋아하는 남학생 수의 사-, 차는 십오 빼기 오니까 다섯 명이 아니고 열 명이 돼야 되고, 스릴러와 드라마를 선호하는 여학생 수의 차는 스릴러 드라마 똑같이 다섯 명씩 좋아하니까 차가 없이 영 명이다. 스릴러, 어, 액션을 선호하는 남학생 수와 액션을 선호하는 남학생 수와 드라마를 선호하는 여학생 수, 이거 이십이고 오니까 같다가 다르죠. 이십이랑 오 다르다. 그리고 다 틀렸고, 드라마를 선호하는 남학생 수와 드라마를 선호하는 남학생 수 다섯 명, 그 다음에 여학생 수, 드라마를 좋아하는 여학생 수는 다섯 명, 다섯 명 같다. 오 번이 정답이 되네요. 두 자료 A, B의 도수의 총합의 비가 오 대 사이고 어떤 계급의 상대 도수의 비는 이 대 삼이다. 또 이 계급의 같은 요 상대 도수가 이 대 삼인 이 계급에 속하는 자료 A의 도수가 이십일 때 이 계급에 또 같은 계급에 속하는 자료 B의 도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. 그럼 이걸 표로 나타내 주면은 이렇게 A, B 두 도수가 있는데, 두 자료가 있는데 이거를 몇 개의 계급으로 이렇게 나눠주고 음, 계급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 거기에 총합이 있겠죠. 거기 이제 총합이 이렇게 구해지는데 어, 그 총합의 비가 오 대 사가 된다. 그러면 총합을 이게 오엑스라고 하면은 이거는 사엑스라고 표현해 줄 수가 있고, 그런데 이 계급, 어떤 계급의 상대 도수는 이 대 삼이다. 여기를 도수라고 해주고 이쪽은 상대 도수라고 해주면은 여기는 이 대 삼이니까 이와이, 그 다음에 이거는 삼와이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. 근데 또 이 같은 계급에 속하는 자료 A의 도수가 이십이라고 주어졌어요. 이때 이 계급에 속하는 자료 B의 도수를 구하시오. 여기에 들어갈 값을 구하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 요 상대 도수라는 거는 이 A에서 상대 도수 이와이라는 거는 같은 계급에 같은 게 이십이 되면은 총합 오엑스분의 이십 해준 게 전체 총합분의 도수 해준 게 상대 도수인 거죠. 그래서 이와이는 오엑스분의 이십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요거 정리해주면은 오, 사, 이십 그리고 양쪽에 이, 이 이렇게 나눠주게 되면은 이거는 y는 x분의 이이다. 요런 관계가 하나 나타나게 되죠. 그러면 요 삼와이는 요 y 대신에 x분의 일을 쓰면은 x분의 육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상대도수 x분의 육이라는 거는 여기 사엑스분의 전체 총 B에서의 전체 총합분의 도수가 되는 거죠. 요 네모가 되는 거죠. 여기 사엑스분의 네모 도수가 상대도수 x분의 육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여기 밑에 똑같이 분모 분자 똑같이 해주면은 요 네모에 들어갈 수, 수는 위아래로 사, 사 곱해주면은 곱하기 사, 사, 육에 이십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이 계급에 속하는 자료 B의 도수는 여기는 이십사가 됩니다. 십이 번 다음은 두 중학교 피큐의 일 학년 학생들의 혈액형을 조사하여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. 중학교 Q의, Q의 전체 학생 수는 여기 지금 상대도수를 주어졌는데 전체 학생 수를, 어, 수는, 어, 중학교 P의 전체 학생 수의 네 배가 되고, 그러면 여기를 지금 상대도수인데 도수를 또 이렇게 구해줘 봅니다. 여기는 도수, 옆에 거는 상대도수. 여기 전체 Q가 여기 P의 전체 학생을 그러면 X라고 하면 Q의 전체 학생은 네 배인 사엑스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고, 중학교 Q에서 혈액형이 B인 학생의 수, 여기가 B인 학생 수가 요 줄이죠. B인 학생의 수는 중학교 P에서, 어, 혈액형이 B인 학생의 수의 세 배가 된다. 요 학생 수는 여기에, 그럼 여기에 속하는 학생 수는 어떻게 구해주냐면 도수니까 여기 상대 도수 곱하기 전체 학생 수 해주면 이게 도수가 되겠죠. 여기는 사비엑스라고 쓸 수가 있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대 도수 곱하기 전체, 어, 전체 합계 해주면은 여기에 도수 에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데 뭐라고 그랬냐면, 어, B에서, 어, P에서 혈액형 B인 학생 수의 세 배가 된대요. 사비엑스가. 사비엑스는 여기 에이엑스의 세 배니까 삼에이엑스랑 같다. 이렇게 써줄 수가 있죠.
그리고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될 때 되는 게 C의 값을 구하시오. 요 C의 값을 구하시오. 그랬네요. 그러면은 일단 B를 구할 수가 있죠. 여기 B는 나머지 여기 혈액형을 다 더해준 거 상대도수 더 B까지 다 더해준 값이 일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B의 값은 일에서 나머지 세 개 도수를 빼줍니다. B는 여기서 B를 먼저 구해주면은 일 빼기 여기 영 점 이팔 더하기 영 점 이오 더하기 영 점 일칠 해주면 되죠. 그러면 이거는 영 점 오에다가 음, 영 점 오삼에다가 일 점 칠 해주면은 영 점 칠, 이거는 B 값은 영 점 삼이 나오네요. B 값이 영 점 삼이라는 걸 알게 됐고, 그러면 B 값을 알면 요 값도 알 수 있죠. 그러면, 어, 여기서 B를 넣어주면은 일, 사, 삼, 십이, 요거는 일 점 이 엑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, 그리고 B에다가 여기도 여기 그러면 이거는 일 점 이 엑스, 양쪽에서 엑스엑스 지워주면은 삼 에이가 일 점 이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에서 A 값은 영 점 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그럼 A 값이 영 점 사인 걸 알았으니까 C 값도 알 수가 있죠. 요거 다 더한 값이 또 일이 나와야 되니까 C는 여기 두 개 더해주면 영 점 오, 영 점 구니까 C 값은 영 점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C 값을 구하시오. 영 점 일입니다. 십삼 번 다음은 어느 중학교 일 학년 일, 이, 삼, 사 반의 학생들에 대하여 각 반의 학생 수와 그다음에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는 학생의 상대 도수를 나타낸 표이다. 내 학급 전체의 학생에 대해서 어, 이번엔 이제 전, 내 학급 전체 학생에 대해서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는 학생의 상대 도수가 영 점 삼일 때 일 반의 학생 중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는 학생 수는 그랬어요. 그러면은 어, 여기 일 반에 삼십 명, 사십 명, 삼십 명, 사십 이렇게 각 반마다 학생 수가 좀 다르네요. 그런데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는 학생의 상대 도수가 영 점 이 엑스니까 일 반이 전, 그러면 각각의 도수를 구해주면 요거는 지금 상대 도수들이죠. 요 수들은 각각의 반들의, 어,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는 학생들의 도수, 학생 수를 구해줍니다. 그러면 상대 도수 곱하기 여기 전체 수 해주면 되죠. 그럼 요거는 영 점 이 곱하기 삼십이니까 이, 삼, 육, 육 엑스가 되는 거고, 여기는 여기 사 엑스, 이거 두 개 곱해주면 여기는 십이 엑스, 두 개 곱해주면은 사, 오, 이십, 사, 일, 사, 여기는 육 엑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여기 전체 학급 전체에 대해 학생에 대한, 어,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는 학생의 상대 수가 영 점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전체 학생 수 반에서 그럼 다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전체 학생 수는 지금 칠십, 칠십에서 백사십 명이죠. 백사십 명 중에서 아침 식사를 어, 하고 다니는 상대 도수가 영 점 삼이다. 여기는 영 점 삼이라고 하면은 그, 하, 그 도수는 영 점 삼 곱하기 백사십 해주면 되죠. 그러면, 어, 삼, 사, 십이. 그 다음에 삼, 일은 삼. 삼, 사, 십이에다가 삼, 일은 삼, 그러니까 사십이. 마흔두 명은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게 되는 거고, 그러면 각 반들의 학생 수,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는, 어, 각 반의 학생 수들을 요거를 다 더해주면 사십이가 된다는 얘기예요. 요거 다 더해주면은, 어, 여기 십에다가 여기 십팔, 이십팔, 이십팔 엑스가 사십이가 돼야 된다. 팔 엑스가 사십이가 되니까 그러면 x의 값은 여기 칠, 사, 이십팔, 칠, 육에 사십이, 여기 이하고 삼으로 되니까 이분의 삼, 일 점 오가 되네요. x가 일 점 오가 됐을 때 우리가, 어, 구해야 되는 거는 일반 학생 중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다니는 학생 수니까 일반 학생 중에서 아침 식사를 하, 하고 다니는 학생 수는 육 엑스죠. 그래서 그럼 육 엑스는 육 엑스의 값은 육 곱하기 일 점 오 해주니까 구가 되네요. 그래서 아홉 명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십사 번 다음은 에이비 두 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루 동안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. 두 반 에이비의 전체 학생 수의 비는 오 대 사이고 비 대 D가 십오 대 팔일 때 A 대 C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그랬네요. 여기 지금 보니까 A, B의 전체 학생 수의 비가 합계 여기가 오 대 사이다. 여기를 그럼 오 엑스라고 하면 여기는 사 엑스라고 쓸 수 있고 B 대 D가 여기 B하고 여기 D가 십오 대 팔이다. 그러면 여기를 B를 십오 케이라고 써주면은 D는 팔 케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. 이때 A 대 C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그랬네요. 그러면 여기서, 어, 근데 지금 도수들을 더해서 좀 합계를 하기에도 너무 비-, 모르는 게 많고, 그러면 상대 도수는, 상대 도수는 전체분의 학생수란 게 상대 도수가 되는 거죠. 그러면 B를 구해줄 때 사 엑스분의 A 해주면은 십오 케이가 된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죠. 여기 사 엑스분의 A를 해준 게 상대 도수가 되는 거니까 여기 십오 케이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요 D를 구하려면 D는 또 이 전체 오 엑스일 때, 전체가 오 엑스일 때 도수가 C만큼인 것의 상대 도수가 팔 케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네요. 그러면 C는 여기 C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A 대 C가 되니까 이거를 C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오, 팔에 사십 케이엑스가 되는 거고 A는 십오 곱하기 사, 육십 케이엑스가 되는 거네요. 그러면 여기서 A 대 C는 육십 케이엑스 대 사십 케이엑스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럼 케이엑스 이거는 양쪽에 나눠줄 수 있죠. 비례식에서. 그럼 육십 대 사십 이거는 이십으로 나눠주면은 삼 대 이가 되네요. 가장 자연수, 어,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그랬으니까 삼 대 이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. 전교생의 수가 육백 명인 한 중학교가 있다. 이 중학교에 올해 이 학년 여학생의 수는 어, 이 학년 남학생의 수보다 열여덟 명이 적고 이 학년 전체 학생에 대한 이 학년 여학생의 상대도수가 영 점 사오이다. 또한 이 중학교 삼 학년 전체 학생은 이백이십 명이고 삼 학년 전체 학생에 대한 삼 학년 여학생의 상대도수가 영 점 오오이다. 이 중학교의 전교생에 대한 전체 여학생의 상대도수는 영 점 오일일 때 일 학년 전체 학생에 대한 일 학년 남학생의 상대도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. 이게 지금, 어, 지금 나와 있는 게 일, 이, 삼 학년 그리고 남학생, 여학생이 구분돼야 되고 도수랑 또 상대도수 또 다 나와 있으니까 표로 정리를 해줍니다. 그러면 여기 구분해야 될 게 일 학년, 일 학년, 그 다음에 이 학년, 삼 학년 나눠주고 그럼 전체 도수들의 합, 일, 이, 삼 학년 전체 도수들의 합 이렇게 나눠주게 되고 또 요게 이제 남학생 수, 일 학년 중에서도 남학생, 그 다음에 여학생 이렇게 나눠주게 되었죠. 그럼 그거에 또 전체를 또 각각 이렇게 구해줍니다. 그러면은 일 학년 남학생, 여기 여학생, 그리고 전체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여기도 도수를 알려준 것도 있고 학생 수를 물어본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학생 수랑 도수랑 이렇게 좀 나눠서 다 써줘 봅니다. 그러면 전교생의 수가 육백 명이라는 거는 일, 이, 삼 학년 다 더한 게 남녀 다 더한 게 육백 명이니까 이게 전체 여기가 육백 명이 되는 거고, 이 학년 여학생의 수는 이 학년 여학생의 수 여기에 들어갈 수는 이 학, 어, 이 학년 남학생의 수보다 열여덟 명이 적다고 그랬어요. 그러면 남학생이 열여덟 명 많다는 얘기죠. 여기를 여학생 수를 X라고 하면은 여기는 X 더하기 십팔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, 이 학년 전체 학생에 대한 이 학년 여학생의 상대도수는 영 점 사오, 여기가 영 점 사오가 되는 거고, 어, 또 중학교 삼 학년 전체 학생은 이백이십 명, 삼 학년의 전체 학생 여기가 이백이십 명이고 삼 학년 전체 학생에 대한 삼 학년 여학생의 상대도수는 영 점 오오이다. 오오. 이 중학교 전교생에 대한 전체 여학생의 상대도수가 영 점 오일. 그다음 이거일 때 일 학년 전체 학생에 대한 일 학년 남학생의 상대도수를 구하시오. 이 부분에 여기에 들어갈 상대도수를 구하여라 이런 얘기네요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부터 써줍니다. 여기 전체 학생 수랑 상대도수 알려준 게 지금 삼 학년이죠. 여기 삼 학년 여학생의 도수는 상대도수 곱하기 전체니까 이백이십 곱하기 영 점 오, 여기 이백이십 곱하기 백분의 오십오 해주면은 여기 오 하면 십일, 오, 이십, 요거 이십으로 나눠주면은 요거 십일이죠. 그럼 십일 곱하기 십일, 백이십일이 여기 여학생 수가 되는 거고, 그럼 남학생 수는 이백이십 빼기 이백, 백이십일 해주니까 여기는 삼 학년 남학생 수는 구십구 명이 되는 거고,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것이 여기도 전체 학생 수랑 여기, 어, 상대 도수 알려줬으니까 여기에 들어가 도수는 상대 도수 곱하기 전체 수죠. 곱하기 육 해주면은 육, 일은 육, 육, 오, 삼십이니까 삼백육 명이 되는 거고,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수는 육백 빼기 삼백육 해주면은 삼공육 빼주면은 사공구 이백구십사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여기는 영 점 사구가 될 거고, 여기 영 점 사오, 여기는 영 점 오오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알 수 있는 것이 이제 요걸로 해서 풀어줘야 되죠. 그러면 여기 이 학년, 음, 상대도수, 상대도수, 어, 영, 그럼 전체 학생 수를, 이 학년 전체 학생 수를 y라고 해주게 되면은, 어, 이 상대도수 곱하기 y 한 게 x가 되는 거고, 상대도수 곱하기 y 한 게 x 더하기 십팔이 된다. 이렇게 해서 식을 하나 구해줘야겠네요. 여기 영 점 사오 y가 x가 되는 거고, 여기서 영 점 영 점 오오 상대도수 곱하기 또 y가 이 도수 x 더하기 십팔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가 일 번식이고 여기가 이 번식이라고 할 때 여기 이 빼기 일 전체식을 빼주면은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오 빼주면 여기는 영 점 일 와이가 남고 왼쪽에는 오른쪽에는 엑스엑스 빼줘서 십팔만 남으니까 y 값이 백팔십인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y 값은 여기 백팔십이면 x의 값도 구할 수 있죠. 이 x의 값은 요 x의 값은 영 점, 아니, 백팔십 곱하기 영 점 사오 해주면 되니까 백팔십 곱하기 백분의 사십오 해주면은 오, 구, 사십오, 오, 이십, 그러면 이, 구, 십팔, 그럼 구, 구, 팔십일이네요. 여기는 구, 구, 팔십일이 되는 거고, x 더하기 십팔에서 여기 팔십일을 더해주면 여기는 구십구가 되는 거고, 그러면 여기 남학생 수를 구할 수가 있죠. 여기 일, 이, 삼 학년 남학생 수를 더해서 이백구십사가 나온다고 그랬으니까 여기 일 학년 남학생 수는 이백구십사 빼기 구십구 더하기 구십구 두 개 해주면은 여기 팔, 일 올라가니까 구, 백구십팔을 빼주면은 이거는 육이 되고 구십육이 되네요. 일 학년 남학생 수는 구십육 명이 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체 학생 수가 육백이니까 요거 세 개 더해서 육백이 돼야 되는 거죠. 여기 사백 빼주면은 여기는 이백이 되겠네요.
그러면 이제 남자 일 학년 남자 학생 상대도수 구할 수 있습니다. 전체 이백 명 중에서 구십육 명에 해당되는 게 이 상대도수가 되니까 여기 이백분의 구십육 해주면은 이거 나누기 이 해주면 이게 백분의 사십팔이 되죠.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수는 영 점 사팔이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. 일 학년 남학생의 상대도수는 영 점 사팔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